10월 시청자가 직접 뽑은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여가수 TOP10 대공개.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트로트 열풍 속 이번 10월에는 누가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을까요? 전국의 트로트 팬들이 직접 참여한 온라인 투표 결과 10월을 빛낸 트로트 여왕 탑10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감동의 무대, 개성 넘치는 목소리, 그리고 무대 위 그 누구보다 빛나는 존재감까지. 이번 순위는 단순한 인기 차트를 넘어 하나의 드라마이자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팬들이 직접 선택한 10인위 트로트 여신들을 만나볼까요? 10위 전유진, 전유진, 조용하지만 강하다. 떠오르는 트로트 샛별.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단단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온 이름, 전유진. 크게 주목을 받기보다는 묵묵히 실력을 쌓아온 그녀는 화려한 외면보다는 내면의 깊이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이번 10월 드디어 10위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탄탄한 기본기와 흔들림 없는 실력은 그녀의 가장 큰 무기이며 이는 단 한 번의 무대만으로도 관객에게 잔잔하지만 깊은 인상을 남기기에 충분했습니다. 전유진은 무대에서 말이 많지 않습니다. 대신 그녀는 노래로 모든 것을 말합니다. 감정을 덜어내지 않고도 오롯이 전달하는 능력, 목소리로 이야기의 분위기를 직조하는 섬세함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녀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관객은 그녀의 세계 속으로 스며들고 노랫말은 마치 일기장처럼 진실하게 가슴에 새겨집니다. 팬들은 그녀를 진정한 감성 트로트의 계승자라 부르며 단순한 인기 이상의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뢰는 단기간에 얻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일관된 진정성과 음악적 성장을 통해 쌓인 결과입니다. 그녀는 자신을 꾸미거나 과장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목소리와 태도로 청중과 마주하며 그래서 더욱 특별한 감동을 전합니다. 전유진은 지금 막 떠오른 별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실 그녀는 이미 오랜 시간 자신의 궤도를 따라 조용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점점 더 또렷해지며 앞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중심으로 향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대를 화려하게 수놓기보다는 그 안에 숨결을 불어넣는 힘. 전유진은 바로 그런 아티스트입니다. 9위 신지, 신지, 혼성그룹에서 트로트 솔로로 새로운 전성기. 한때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혼성그룹 코요태의 메인 보컬로 신지는 오랜 시간 가요계 한복판을 누빈 익숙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았고 자신만의 음악적 가능성을 끊임없이 탐색한 끝에 이제는 트로트 솔로 가수로서 제2의 전성기를 화려하게 열어가고 있습니다. 댄스 음악으로 다져진 내공은 무대 위 카리스마로 이어졌고 여기에 더해진 깊은 감성과 성숙한 해석력은 트로트 장르에서 한층 더 빛을 발하고 있죠.
신지의 목소리는 이제 단순히 힘있는 고음이 아닌 세월과 경험을 담아낸 감정의 결입니다. 그녀가 부르는 발라드 트로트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인생의 단면처럼 들려와 듣는 이의 마음 깊숙한 곳을 건드립니다. 특히 최근 발매한 신곡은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이제야 진짜 신지를 만났다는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무대 위 그녀는 절제된 제스처 하나에도 감정을 담고 눈빛 하나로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과거에는 화려한 퍼포먼스가 무기를 삼았다면 지금의 신지는 정적인 무대에서도 더 큰 울림을 만들어내는 감정의 베테랑으로 거듭났습니다. 그 변신은 결코 우연이 아닌 수많은 고민과 자기 성찰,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신지는 지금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또 다른 자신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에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그 안엔 여전히 더 많은 가능성이 숨겨져 있죠. 그리고 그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한 신지의 다음 이야기를 우리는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8위, 소유미, 소요미, 아버지의 딸에서 자신만의 길을 걷다. 소명의 딸이라는 타이틀로 대중 앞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때 사람들은 그녀를 부모의 그림자 안에 있는 신인 가수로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소유미는 그 어떤 수식어 없이도 충분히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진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밝고 경쾌한 리듬 속에 자신만의 감성과 에너지를 녹여낸 무대는 단순히 따라 부르기 쉬운 트로트를 넘어서 하나의 즐기는 음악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죠. 무대 위 그녀는 언제나 반짝이는 미소와 함께 관객을 향한 긍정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귀여운 퍼포먼스와 감각적인 의상, 그리고 누구보다 생기 넘치는 표현력은 보는 이로 하여금 절로 어깨를 들썩이게 만들죠. 하지만 그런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무대를 대하는 진지함과 끊임없는 노력이 숨겨져 있어 팬들은 단순한 가벼움이 아닌 깊은 애정을 품게 됩니다. 소유미의 가장 큰 강점은 시대의 흐름을 빠르게 읽고 자신만의 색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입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형식을 고수하기보다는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젊은 세대, 특히 Z세대 여성 팬층의 열렬한 지지를 얻고 있으며 이는 현재 트로트 시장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틱톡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이어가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렌디한 트로트 아이콘으로 거듭나고 있죠. 이제 소유미는 누군가의 딸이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스스로 개척해가고 있는 당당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점점 더 넓어지고 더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을 이끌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트로트에 어떤 새로운 색을 더할지 모두가 기대하는 이유입니다. 7위, 김양, 김양, 트로트 전사의 카리스마.
무대 위에 선 순간 김양은 더 이상 평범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강렬한 눈빛과 압도적인 에너지로 관객의 시선을 단숨에 휘어잡으며 트로트 전사라는 별명이 왜 붙었는지를 스스로 증명해 보입니다. 정통 트로트의 깊이를 지키면서도 락 사운드를 과감하게 접목한 그녀만의 음악 세계는 매 무대마다 새로운 충격과 감탄을 안겨주며 듣는 이 고정관념을 깨뜨립니다. 트로트가 꼭 부드럽고 애절해야 한다는 편견을 무너뜨린 장본인, 바로 김양입니다. 그녀는 감성을 흔드는 저음부터 심장을 두드리는 고음까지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한 곡 안에 폭발과 절제를 동시에 담아냅니다. 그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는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무대, 눈으로 보고 귀로 느끼는 가수라는 찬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전국 각지의 지역 축제와 라이브 공연에서 활약하며 무대 장인이라는 수식어를 새롭게 얻었습니다. 어느 곳에서든 마이크만 잡으면 분위기를 순식간에 바꿔놓는 그녀의 존재감은 단순히 실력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타고난 무대 체질의 결과입니다. 특히 관객과의 호흡을 누구보다 잘 알고 활용하는 그녀는 대규모 공연뿐 아니라 작은 무대에서도 그 진가를 발휘하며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양은 지금 이 순간에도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열어가는 현재진행형 혁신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앞으로 또 어떤 무대에서 어떤 스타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많은 이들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6위 임서원, 림서원, 어린 천재에서 진짜 아티스트로. 처음 그녀의 이름을 알린 무대는 미스트롯이었고 그때 임서원은 아직 작고 앳된 얼굴의 트로트 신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녀를 다시 마주한 순간 사람들은 더 이상 어린 참가자가 아닌 진짜 아티스트의 등장을 체감하게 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세월보다 빠르게 자라났고 음 하나하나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이제 나이라는 틀을 넘어서는 진중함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감성 발라드 트로트 장르에서의 표현력은 또래 가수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평가를 받으며 그녀만의 서정적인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죠. 노래를 부를 때마다 임서원은 가사 속 이야기를 자신의 것으로 완전히 녹여내며 듣는 이의 마음에 정적과 여운을 동시에 남깁니다. 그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짧은 영화처럼 시작과 끝이 뚜렷하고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러우며 마지막엔 잔잔한 울림을 남깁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며 진짜 스타가 탄생했다 고 말하는 이유는 단순히 실력만을 보고 한 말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의 기대를 넘어 스스로의 음악적 정체성을 찾아가고 있는 모습에서 우리는 가능성이 아닌 결과를 보고 있는 것이죠. 팬들과의 소통, 진심이 묻어나는 태도, 그리고 매번 발전하는 무대 위 존재감은 그녀가 왜 이토록 사랑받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임서원은 더 이상 누군가의 보호 속에서 자라는 싹이 아니라 자신만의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우기 시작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아름다운 성장의 한가운데에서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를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 5위 정서주, 정서주, 새로운 세대의 목소리. 트로트의 미래. 트로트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이름, 바로 정서주입니다. 이번 10월 투표에서 가장 눈에 띄는 상승세를 기록하며 5위에 오른 그녀는 이제 막 트로트의 세계에 입문한 세대에게 처음으로 좋아하게 된 트로트 가수라는 새로운 기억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차분하면서도 폭발적인 에너지를 품은 목소리, 그리고 투명하고 청량한 이미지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정통과 현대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녀만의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트로트의 아이유라는 별명은 단순한 외모나 분위기 때문이 아닙니다. 감성을 다루는 섬세함, 청중을 향한 눈빛, 그리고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고히 구축해 나가는 진지한 태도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그녀의 신곡 그대와 나의 계절 역시 계절이 바뀔 때마다 다시 듣고 싶어지는 감성 트로트로 자리 잡으며 음원 차트뿐 아니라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정서주는 단아하면서도 강렬합니다. 한없이 맑은 미소를 띠고 있다가도 음악이 시작되는 순간 단숨에 집중력을 끌어올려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죠. 그 모습에서 우리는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를 미리 엿볼 수 있습니다. 정서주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이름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그 존재만으로도 장르의 확장성과 변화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서사는 아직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트로트라는 장르를 한층 더 풍성하고 세련되게 이끌어갈 주인공으로서의 잠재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4위 김나희, 김나희, 개그우먼 출신. 진정한 음악인으로 우뚝. 이제는 개그우먼 출신이라는 말보다 감성 트로트의 목소리라는 수식어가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이름. 김나희. 웃음을 주던 무대에서 눈물을 닦아주는 무대로 넘어온 그녀는 진심을 담아 부른 한 곡 한 곡으로 대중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거창한 메시지보다도 일상 속 소소한 감정과 기억을 섬세하게 포착하며 듣는 이의 마음 가장 연약한 곳에 부드럽게 스며듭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감정의 진동을 택한 김나희의 무대는 때로는 눈을 감고 듣고 싶을 만큼 깊고 따뜻합니다. 무대를 가득 채우는 그녀의 음색은 마치 누군가의 지나간 사랑을 위로하고 또 다른 이의 외로움을 조용히 안아주는 듯한 힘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 안에는 웃기기 위해 노력하던 사람에서 노래로 울림을 주는 아티스트로 변화한 그녀의 시간과 이야기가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곡들은 물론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눈빛, 한마디 멘트 속에서도 진정성이 느껴진다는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신뢰로부터 비롯된 결과입니다. 트로트에 대한 애정, 음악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팬들에 대한 고마움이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그 결과가 이번 10월 투표 4위라는 값진 성과로 돌아온 것입니다. 김나희는 이제 웃음보다 노래로 더 많은 감정을 전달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순한 전환이 아닌 그녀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노력의 결실이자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색을 입힌 아름다운 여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3위 홍진영, 홍진영, 에너지 폭발, 무대 장인의 귀환, 사랑의 배터리, 충전 완료. 이 한마디가 다시금 전국에 울려 퍼지는 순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홍진영이 돌아왔다는 사실을. 한동안 무대를 떠나 있던 그녀는 오랜 침묵을 깨고 컴백하면서도 단 한순간의 망설임 없이 무대를 장악하며 트로트의 아이콘이라는 별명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밝고 경쾌한 리듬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고음 처리와 안정된 라이브 실력은 그녀가 단순한 예능 스타가 아닌 진짜 음악인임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새롭게 발표한 곡 사랑은 나우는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함께 그녀만의 당당하고 생기 넘치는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냈고 발매 직후 국내 음원 차트를 휩쓸었을 뿐 아니라 해외 한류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축제이며 등장과 동시에 분위기를 180도 바꾸는 에너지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고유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재치 있는 입담과 인간적인 매력으로 전 세대를 아우르며 예능 여왕으로도 굳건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홍진영의 힘은 무대 위에서 진심으로 노래하고 무대 아래에서 팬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화답하는 그 진정성에서 나옵니다. 그녀의 귀환은 단지 과거의 영광을 되살린 것이 아닌 또 다른 전성기의 시작이자 트로트가 얼마나 다채롭고 역동적인 장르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2위 장윤정, 장윤정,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연 주인공. 어머나, 단 세 글자만으로 대한민국을 뒤흔든 이 여인의 이름, 장윤정. 트로트의 중흥기를 이끈 선구자로서 그녀는 여전히 장르의 심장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첫 소절이 시작되기 전이 고요조차 기대감으로 가득 찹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의 나열이 아닌 세월의 흐름 속에서 다듬어진 삶의 울림이자 누군가의 추억과 감정을 자극하는 따뜻한 공명입니다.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아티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장윤정은 변화하는 대중의 눈높이에 발맞추는 감각을 놓치지 않습니다. 최근엔 아들과 함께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연스럽고 진솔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가수 장윤정을 넘어 사람 장윤정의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죠. 이처럼 그녀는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프로페셔널로, 무대 밖에서는 누구보다 친근한 이웃처럼 다가옵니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단순한 성공의 기록이 아닌 트로트가 대중과 다시 만나는 길목마다 등장한 상징적인 순간 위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장윤정이라는 이름은 세대를 잇는 음악의 다리로 여전히 단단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1위. 송가인, 송가인, 트로트의 여제, 전설이 되다. 송가인 없는 트로트는 상상할 수 없다. 이 한마디는 더 이상 과장이 아닙니다. 전국민의 뜨거운 지지를 등에 업고 당당히 1위에 오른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문화현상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가 부르는 한 소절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한국인의 정서 깊숙한 곳을 건드리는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국악 특유의 색깔을 고스란히 품은 그녀의 음색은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해내며 세대 간의 음악적 간극을 좁혀주었습니다. 특히 최근 방송된 불후의 전설 무대에서는 전통무용과의 완벽한 조화를 이뤄내며 보는 이들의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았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선 예술작품으로 회자되며 송가인이 단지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서 트로트의 예술성과 정체성을 대표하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죠. 그녀의 존재는 무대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고향의 정취가 묻어나는 따뜻한 말투, 소탈한 성격, 그리고 팬들을 향한 변함없는 애정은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SNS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고 작은 무대에도 기꺼이 오르는 겸손함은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단단히 사로잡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의 전설이 되어가는 그녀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번 투표는 단순히 누가 더 유명한지를 겨루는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더 본질적인 가치를 보여준 건 바로 트로트가 세대를 잇고 감정을 나누는 공감의 음악이라는 사실입니다. 정통 트로트의 깊은 울림부터 젊은 감성의 뉴트로트까지 이번 탑 10에 오른 여가수들은 각기 다른 스타일과 색채를 지녔지만 그 다양성은 오히려 하나의 공통된 진심으로 귀결됩니다. 바로 노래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죠. 그녀들의 목소리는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트로트 팬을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무대를 가득 채운 열정, 가사 속에 녹아든 진심, 그리고 대중과의 끊임없는 소통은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가 아닌 국민 모두의 이야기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트로트는 결코 한 세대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누구든 자신의 방식으로 즐기고 공감할 수 있는 열린 음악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바로 그 중심에 오늘의 20인, 각자의 빛을 내며 대한민국 트로트를 이끌어가는 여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트로트 여신은 누구인가요? 다음 달 또 어떤 신선한 바람이 불어올지, 어떤 이름이 새롭게 등장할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트로트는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진화하며 우리의 곁을 지킬 것이라는 것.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